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십일일입니다. 시월 마지막 날이네요. 그래서 올해도 거의 뭐 벌써 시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매매 잘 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관심 종목 한번 나눠보려고 가지고 왔는데, 제가 며칠 방송을 좀 업로드를 못했었고, 어, 제가 근데 멤버십 방에는 매일 방송을 업로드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 부분이 좀 있어서 제가 관심 종목으로 나눴던 종목들 리뷰를 해보고 다음 주에 공략해볼 만한 종목들에 대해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카페를 하나 운영하고 있고요. 거기서 매매 기법하고 차트 분석 내용들을 같이 공유를 하면서 공부를 좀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차트 분석 교육을 좀 하고 있고요. 제 이메일 통해서만 문의가 가능하시고, 저 채팅방도 있는데 거기는 소통용으로 가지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본 종목들은 절대 춘 종목이 아니며 모든 매매의 책임은 매매자 본인 스스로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자, 바른손이라는 종목을 먼저 볼게요. 제가 이 종목은 제가 멤버십방에 이제 이날 언급을 드려가지고 타점을 열고 저희가 잘 잡혔어요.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인데 합병 이슈가 좀 있어서, 있어서 장중에 갑자기 이제 <laughs> 정지가 좀 됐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주식에서 합병은 굉장히 좋은 이슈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뭐 뚜껑을 까봐야 알겠지만 뭐 거래가 재개가 된다면 그래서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고 있어요. 그래서 타점이 여기였기 때문에 이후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거 한번 다시 거래 재개됐을 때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안 된다고 하면 뭐 빨리 손절치고 나와야 되는 거고요. 뭐 터진다고 하면 점상도 가능한 그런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대를 해보고 있는 종목이니까 좀 관심 있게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미래생명자원은 제가 이날 저희 멤버십방에서 같이 공부한 차트 흐-, 패턴 흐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날 멤버십방에 말씀을 드렸고 타점을 우리가 이 정도로 봤어요. 그래서 표시가 좀 돼 있죠. 그래서 다음날 여기서 좀 타점이 바로 잡혔고, 잡힌 후에 이렇게 상승이 바로 좀 있어줬습니다. 그래서 요거 수익 나신 분들이 좀 계셔서 어, 수-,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공부한 내용을 가지고 타점을 같이 잡아보고 있는데, 여기서 좀 잘 패턴이 잘 맞은 종목이어서 좀 수익을 좀 잘 낼 수 있었던 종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좀 이렇게 있었고요. 그다음에 세원이라는 종목은 예, 제가 이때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 봤던 종목이고, 한번 타점을 여기로 한번 드렸던 종목이었거든요. 멤버십 방에서. 그리고 또 올라갈 때도 이런 자리에서 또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라 계속 리뷰를 계속 지속적으로 드렸던 종목인데, 결국 오늘 갭을 띄워주고 이런 박스권 자리를 한번 돌파를 좀 해줬었습니다. 그래서 이 갭 띄우고 나서 이렇게 음봉 빠지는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좀 드렸기 때문에 이런 이제 패턴에 대해서 제가 저희가 지속 공부를 한 데이터가 좀 있어서 멤버십 회원, 회원분들께서 이렇게 대응하신 분들이 계시고요. 어, 세원은 아직도 좀 잘 봐야 되는 종목이고, 그러니까 다시 한번 들어올릴 확률이 있지 않나 생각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다만 이런 자리 올라갔을 때 이런 자리 잡아서 수익을 내고 다시 한번 잡아서 또 올라가면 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 거니까 이 종목도 좀 다시 보되 이십일선 기준으로 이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선, 이십일선을 이탈을 하면 일단은 좀 지켜보고 지지해준다면 이런 자리가 다시 한번 볼만한 자리가 된다. 그래서 이 종목도 수-, 수익 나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예, 그리고 제가 우신시스템도 이날 방송을 드리면서 타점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지금 여기서 좀 타점 잡힌 상태로 가고 있는 종목인데, 어, 장대 양봉 하나 정도가 더 있을 거라고 좀 보여지고 있어서 이 종목도 현재 구간에서 시작을 해서 이십일선은 지지해주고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이십일선 기준으로 손절 라인 잡고 대응해 보신다면 장대 양봉 하나가 있을 거라고 좀 느껴집니다. 손절 라인 꼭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셔야 됩니다. 손절 못 하시는 분들은 주식 매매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것도 꼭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비스도 제가 참 타점을 여기로 드렸었거든요. 여기 일 차 여기였는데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이날 이제 상승이 좀 있어서 이것도 멤버십방에서 수익 나신 분들 좀 계세요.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가는 것도 제가 설명을 좀 드렸고, 요걸 아시는 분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도를 잘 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거를 공부를 좀 하고 있는 거니까요. 어, 여기 올라가는 구간에 여기까지 올라갈 거다 예상이 좀 되니까 이런 부분은 치고 빠진 거 잘 하셨고요. 수익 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뭐 공개 방송도 제가 언급을 드렸던 것 같아서 타점을 여기로 잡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올라가는 구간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릴게요. 예, 그리고 위즈코프라는 종목이고 제가 이거 멤버십 방에만 언급을 드렸던 종목인데 이날 방송을 드렸나요? 그래서 타점이 여기였는데 잘 잡혀서 이렇게 장대 양봉 하나가 좀 나와줬어요. 거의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나왔던 종목이어갖고, 예, 이 종목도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아직은 이제 조금은 조정 구간이 좀 들어갈 확률이 있다고 보여지는데 일단은 조금 조정 후에 다시 한번 장대 양봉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조정을 어떻게 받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기서 좀 애매하기로는 조금 애매한 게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다시 빠졌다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빠진다면 좀 thank you가 될 수 있지만 바로 올라갈 때는 부담이 될 수도 있어갖고 그 부분을 좀 지켜보고선 대응해 보려고 좀 보는데 한 번 정도 돌파한 후에 다시 한번 밀릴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니까 밀렸을 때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한일시멘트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은 제가 과거에 한번 방송을 드렸던 종목이고, 아, 특히 멤버십 방에서 이 종목으로 공부를 많이 했던 종목인데, 이, 이날 여기서 캔들이 지금 있었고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저희가 한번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종목이었어요. 이렇게. 근데 이후에 지금 거래대금이 좀 많이 들어와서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어, 이 종목도 현재 구간에서 이런 구간은 이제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런 자리는 타점이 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잡아본다면 시간 지나고 나면 장대양봉 하나가 있을 거다라고 보여지니까 이거 한번 조정 줄 때 아마 며칠 이렇게 조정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조정 며칠 받는다면 내려오는 구간에서 한번 이런 자리 잡을만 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손절 라인은 여기를 일단 이 캔들에 여기 저가를 이탈하게 되면 손절을 쳐야 되는데 그것도 너무 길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여기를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라인까지 지지해주면서 올라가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관심 종목에 두고 이 종목도 한번 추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한 종목을 더 보게 되면 한일화학이라는 종목이고요. 어, 이 종목도 여기 이런 박스권 내에서 지금 움직여주고 있다가 돌파한 후에 좀 눌림목으로 다시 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손절 라인으로 잡으시면 되고요. 그 손절 라인이 짧으니까 그래서 이런 자리가 타점 자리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 박스권을 지지를 해주다가 이렇게 상승승이 나올 거라고 좀 보고 있는데 여기 이탈하면 바로 손절 쳐야 됩니다. 그래서 스탑 로스 거시면서 대응하고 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선, 여기 타점으로 잡고 장대 양봉 하나 기대해, 기대해 본다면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되는 종목 중에 하나니까 관심 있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예, 그리고 우리기술투자라는 종목이고, 이 종목은 이제 가상화폐 관련주로 차트가 지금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한번 장대양봉 세워놓고 위에서 이렇게 횡보하는 모양인데, 이런 모양들은 보통 이렇게 장대양봉이 연달아 나오는 경우가 좀 있기 때문에 잘 봐야 되는 종목이고, 지금 이렇게 지금 박스권 내에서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해줄 건지 맞고 떨어질 건지에 대한 부분들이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만약에 한 번 더 눌림을 준다면 이런 박스권 자리에서 이런 자리까지는 더 타점이 될 수 있다고 보여주고, 더 빠진다면 여기는 타점이 될 수 있지만, 아, 안 올라오고 그냥 올라가 버릴 수도 있어요. 올라가 버린다면 여기를 돌파하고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까지 한번 가는지 한번 살펴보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한번 조정 주는 거 기다렸다가 한번 잡아보는 차원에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게 한번 다음 주에는 가상화폐 테마주들이 좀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고 좀 보여지거든요. 그 흐름 자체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런 지금 거래대금들이 이제 다시 붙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비덴트도 마찬가지죠. 같은 테마이기 때문에 차트가 좀 좋습니다. 거래대금 붙으면서. 그래서 이런 자리가 지금 있기 때문에 이런 박스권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시고, 조정자리 이런 자리가 될 수 있지만 얘가 또 이렇게 빠졌다 갈 수 있어요. 그럼 또 이런 자리는 또 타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빠진다면 다시 한번 살펴보겠지만, 아, 이런 자리를 일단 일 차적으로는 잡아볼 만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잡아서 조금 옆으로 횡보할지 아니면 바로 가질지는 알 수 없지만, 어, 개인적으로는 좀 한번 조정기간을 한 이, 삼 일 정도 겪고 수목 정도에 한번 더 시세를 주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승일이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슬금슬금 거래대금이 좀 붙고 있고 하방에서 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결국에는 이렇게 갭 뛰었던 자리를 다 이제 메꾸러 내려갔고, 그 갭을 깨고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반등을 준 거라서 한 번 정도 이렇게 장대 양봉이 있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요. 그래서 어, 뭐 한 십, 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그래도 한번 올라가 주지 않을까. 근데 대신 손절 라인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를 이탈하면 바로 손절 라인 치셔야 되고, 이 라운드에서 잡아본다면 여기 하나 정도의 장대 양봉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니까 이 종목도 관심 있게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이렇게 조금 종목들은 나눠보고 주가를 좀 보게 되면, 지수를 보게 되면, 예, 지수는 제가 방송에서 언급드리진 않았지만 이때부터 저는 또 현금 확보 계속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현금 확보 꼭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이제 지수의 모양대로 좀 움직였는데, 사실 이렇게 좀 이 자리에서 횡보를 좀 해주다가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빠졌어야 되는 걸 결정을 해줬어야 되는데, 얘가 지금 바로 그냥 너무 급하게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사실은 미국장이 지금 워낙 강세기 때문에, 미국장은 이렇게 강세인데 우리나라 장은 지금 엄청나게 좀 조정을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두려운 게 미국장이 분명히 조정을 크게 받을 겁니다. 미국장의 지금 지수 흐름을 보시게 되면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냥 보셔도 말이 안 된다는 흐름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근데 그런 장에서 조정이 안 나왔기 때문에 조정이 나온다면 이제 빠질 겁니다. 그럼 우리나라 장이 올라갈까요? 우리나라 장은 이미 지금 빠지고 있는 중인데 미국장이 빠지기 시작하면 우리나라는 더 빠집니다. 저는 그게 제일 걱정이거든요. 그래서 미국장을 진짜 잘 봐야 되고, 어느 날 자고 일어났더니 미국장이 갑자기 뭐 갭하락으로 삼 퍼센트 사 퍼센트를 밀어버린다, 이런 날이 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정말 우리나라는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또 생기는 겁니다. 그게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현금 확보하시면서 대응하셔야 되고, 한동안은 그래도 매매할 종목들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좀 들지만 미국장의 흐름을 잘 보시면서 가셔야 되고, 자, 이런 자리를 지금 이탈을 했고 이런 자리를 또 한번 이제 부딪혀줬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좀 반등이 살짝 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수가 살짝은 반등을 좀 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런 자리를 지지해주고 이렇게 올라와 준다면 조금 며칠 정도 더 볼만하다. 다만 이제 여기 내일 또 밀어버린다면 여기까지도 봐야 되기 때문에 좀 좋은 모양이 아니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비중 조금 조절하시면서 혹시 내 종목들이 물린 것들이 반등을 주는 종목들이 있다면 얼른 현금 확보하시면서 대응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수의 흐름이 좋게 안, 좋지 않기 때문에 비중 조절하시면서 현금 확보하시면서 관심 종목 되는 것들은 좀 단기적으로 수익 챙기시는 전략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다음 주 모두 성투하세요. 감사합니다.